볼펜의 대명사로 알려진 모나미 일오삼 볼펜은 천구백육십삼 년 오월 일일에 탄생했습니다. 볼펜을 생산할 수 있는 공장도 기술도 없었던 이 상태에서 도산의 위기에서 송삼석 회장이 기도하면서 직접 붙인 것입니다. 회사가 가장 어려웠을 때 그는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면서 생각해보니 그간 사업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게 너무 많았습니다. 첫째는 주일 성수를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철저히 회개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주일 성수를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돈을 많이 벌고서도 십일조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것을 떼어먹은 것을 회개하고 이제부터 십일조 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세 번째로 새벽 기도하지 않은 것을 회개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내가 새벽마다 주님 앞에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기도 쉬는 죄를 범했습니다 하고 회개하면서 이 이후로 새벽을 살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결심을 하고 기도한 후에 성경 말씀을 읽어 내려가는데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이 가슴에 와 닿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지시한 곳에 그물을 내릴 때 일백오십삼 마리의 고기를 잡았는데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모나미 일오삼이라는 볼펜을 만들겠습니다. 하나님, 이 볼펜이 모든 사람의 손에, 아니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의 손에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한 후 그는 목표를 크게 잡고 오십억 자루가 팔리게 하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망해가는 회사가 볼펜 오십억 자루를 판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통계에 따르면 오십억 자루가 팔렸다고 합니다. 삶의 위기는 가장 좋은 기회일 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이보다 더 좋은 기회는 없습니다. 그 어떤 것도 아닌 유일한 그 음성 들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성찬감리교회 오원호 목사입니다.